어제 범죄 피고인 이재명은 사법부를 신뢰하지만 모든 구성원이 균질하지 않다며 또다시 사법부를 겨냥한 노골적인 협박을 퍼부었습니다. 이는 공산주의자들이 반동분자 색출을 외치며 법관들을 겁박하던 장면과 다름이 없고 천구백삼십칠 년 법관들을 포함해 정치적으로 신뢰할 수 없는 모든 공무원들의 해임을 요구했던 히틀러 나치 정권의 공무원법 처리 논리와 동일합니다. 이와 동시에 민주당은 형사소송법과 공직선거법 개정을 기어이 날치기 통과시켰습니다. 하나는 대통령이 당선되면 형사재판을 전면 중단하겠다는 조항이고, 다른 하나는 이재명 피고인이 기소된 공직선거법의 핵심 조항인 허위사실 공표죄를 사실상 삭제하겠다는 내용입니다. 죄를 멈추지 못하니 아예 법을 뜯어 고쳐 죄를 없애려는 것입니다. 범죄의 무게를 감추기 위해 헌법을 흔들고 민주주의를 무너뜨린 것입니다. 자신의 죄를 덮기 위해 법을 뜯어 고치는 대통령 후보, 그리고 범죄자 후보를 지키겠다며 헌법 정신을 왜곡하고 사법체계를 짓밟는 정당, 그들이 만든 나라에서 우리는 우리 아이들에게 무엇을 보고 배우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정직하지 않아도 잘 살 수 있다. 법은 이재명과 같은 권력자를 위해 언제든 바뀔 수 있다. 권력만 잡으면 모든 죄는 사라진다. 와 같은 메시지를 우리 아이들에게 물려줄 수는 없습니다. 이런 도덕적 타락을 다음 세대의 상식으로 만들게 둘 수는 없습니다. 입법부가 권력자의 흉기가 되었고 행정부와 사법부는 그 흉기에 찔려 기능을 하지 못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이제 남은 길은 단 하나, 주권자인 국민의 손으로 이재명의 독재를 멈춰 세우는 것뿐입니다. 우리 국민의힘이 많이 부족했고 잘못했습니다. 기대에 미치지 못한 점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모든 질책과 실망, 저희는 무겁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유월 삼일 그날의 한 표는 무너진 법치를 다시 세우고 망가진 삼권 분립의 균형을 되찾으며 후퇴한 민주주의를 회복하는 역사적인 선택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번 선거만큼은 이 나라의 법과 상식이 더 이상 무너지지 않도록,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부끄럽지 않은 나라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국민의힘에 힘을 모아주실 것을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김문수 후보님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후보님, 지금 우리는 역사의 벼랑 끝에 서 있습니다. 이번 대선은 단순한 권력 교체가 아닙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내느냐 아니면 이재명 세력의 독주를 막지 못한 채 무너지고 마느냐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당원들이 가리키는 방향은 명확합니다. 어제 당이 실시한 책임당원 여론조사에서 무려 팔십이 점 팔 퍼센트의 당원들이 김문수 후보와 한덕수 후보의 단일화가 필요하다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팔십육 점 칠 퍼센트는 후보 등록 이전, 즉 지금 당장 단일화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압도적이라는 표현을 넘어서는 결과입니다. 당을 지켜온 수많은 동지들의 간절한 염원이자 자유진영이 다시 하나가 되기를 바라는 국민의 준엄한 명령입니다. 정당은 당원들의 의사를 받들어야 합니다. 정당은 정치적 결사체입니다. 당원들의 뜻이, 즉 당의 주인인 당원들의 뜻을 받드는 것이 정치인의 숙명입니다. 당원들의 팔십 퍼센트가 넘는 당원들이 단일화 해라, 그것도 후보 등록 전에 해라 라고 준엄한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러면 김문수 후보는 이에 따르면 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당원들의 명령을 무시한 채 그 알량한 대통령 후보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오늘 아침 기자회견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분이 지금까지 우리가 생각해왔던 민주화 투사인지, 세 번의 국회의원과 두 번의 경기지사 그리고 노동부 장관을 역임한 우리 당의 중견 정치인인지 의심이 들었습니다. 정말 한심한 모습이었습니다. 정치는 본인의 영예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 국가와 국민을 위한 헌신, 봉사의 정신으로 해야 되는 겁니다. 당원들의 팔십이 퍼센트, 팔십육 퍼센트가 명령하는 대로, 가리키는 방향대로 뚜벅뚜벅 걸어가면 됩니다. 그러한 공적 의식 없이 단순히 대통령 후보로 선출되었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그 핑계 하나만으로 당원들의 명령을 거부하는 것은 옳지 못한 태도입니다.
한덕수 후보를 누가 끌어냈냐고요? 한덕수 후보 당원과 국민들이 끌어낸 겁니다. 지지율이 안 나오면 어떻게 끌어내겠습니까? 김문수 후보의 지지율이 한덕수 후보의 지지율보다 압도적으로 높으면은 한덕수 후보가 나왔겠습니까? 그래서 전당대회 과정에서 김문수 후보 스스로 한덕수 후보와 전당대회 직후 바로 단일화를 하겠다고 본인 입으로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제 와서 한덕수 후보를 끌어드는 것이 당 지도부의 책임이라고요? 당 지도부가 그렇게 힘이 있으면은 대선에 나갔지 대선 관리를 했겠습니까? 그 수많은 국민과 그 수많은 당원들을 움직일 힘이 당 지도부에 있었으면은 제도 제가 대통령 후보에 나갔겠습니다. 그렇게 논리도 없고 말도 안 되는 그런 것으로 국민과 당원을 호대해서는 안 됩니다. 정말 우리 김문수 후보님 과거에 누구보다 뜨거운 신념으로 이 나라 자유를 지켜오신 분입니다. 그리고 누구보다도 용기가 강하셨던 분입니다. 그리고 이 사회를 위해서 많은 헌신과 기여를 했던 분입니다. 그 과거에 가졌던, 그 젊은 시절에 가졌던 헌신과 용기, 이성을 좀 발휘하십시오. 그래서 이 우리 당원들이 원하고 요구하는 단일화 꼭 좀 하도록 해주십시오. 당의 제안이 일방적인 강요가 아닙니다. 본인이 약속한 사항을 지키라고 얘기하는 것이 잘못된 겁니까? 정치인이 국민과 한 약속, 당원과 한 약속을, 김문수 후보가 한 약속을 당이 지키라고 한 것이 잘못입니까? 왜 당원들과 국민들 보내는 절박한 외침에 왜 애써 모른 척 하십니까? 후보님, 다시 한번 용기를 내주십시오. 용기 있는 선택을 해주십시오. 그것이 당을 살리고 나라를 살리고 국민을 살리는 길입니다. 정말 간곡하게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과거의 용기, 신념, 이성을 되찾아서 단일화에 앞장서 주시기 바랍니다.